안녕하세요, 섭입니다. 가죽공예 하시면서 도안을 가죽에 그릴 때 혹은 뭔가 이제 마킹을 한다든지 이럴 때 은펜을 쓰곤 합니다. 가죽공예 관련된 도구나 이런 것을 파는 웹사이트나 이런 데서도 은펜을 팔아요. 금펜도 아니고 흰펜도 아니고 볼펜도 아니고 은펜을 팔아요. <laughs> 한번 고민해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처음에 고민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왜 저걸 써야 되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고민한 내용을 그냥 한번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볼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유성 잉크예요. 흔히 말해서 친수성이 아니라 방수성입니다. 그래서 장점은 뭐냐면 잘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다 해서 하면 잘 지워지질 않아요. 근데 이게 가죽공예 하면서는 이제 가끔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알고 있는 은색 펜 같은 경우는 보통 중성펜이라고 합니다. 중성 잉크 혹은 젤러 잉크를 쓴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젤러 잉크를 쓰는 펜을 가지고 겔펜 혹은 젤펜이라고도 많이 하고요. 이 중성 잉크 자체가 유성 잉크가 아니라 이제 친수성인 거죠. 그래서 이 중성 잉크를 쓰는 대표적인 펜 중에 하나가 옛날에 그 펜 써보셨을 거예요. 하이텍시라고 해가지고 정말 끝이 가늘어서 떨어뜨리면 이제 펜 끝이 이제 우그러져서 비싼데 쓰지도 못했던, 근데 정말 가늘게 쓸 수 있었던 그 펜도 친수성이에요. 젤로 잉크를 썼죠. 그래서 그걸로 쓴 노트나 이런 거에 물이 이렇게 엎어져 버리면 그게 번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건데 그것도 중성 잉크를 쓴 제품입니다. 그래서 번짐성은 조금 있어요. 그런데 장점은 뭐냐면 지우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제 도안을 그리고 했을 때 이것을 지워내고 그러기에 조금 적합하기 때문에 이런 중성 잉크가 들어있는 중성 펜을 씁니다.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브랜드가 지금 보고 계시듯이 이제 일본에서 만든 이제 사쿠라 젤리롤이라는 브랜드죠. 근데 꼭 이걸 쓸 필요도 없고요. 중성 잉크를 쓴 제품이면 다 됩니다. 뭐 동화 연필이었나? 네, 거기서 나오는 미피에서도 중성펜 제품군이 나와요. 그래서 그 중성펜을 쓰셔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지우기가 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은펜 지우개라는 걸 또 따로 팔아요. 은펜 지우개. 뭐 국내 이제 여러 웹사이트에서도 팔긴 하던데 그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데 찾아보니까 10개에 1달러도 안 하더라고요. 네, 10개 1달러도 하질 않아요. 엄청 싸요. 근데 저는 은펜 지우개를 쓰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선 기본적으로는 은색이 보이지 않게 재단을 해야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혹여나 마킹이나 그런 걸 하더라도 물에 적신 행주라든지 아니면 물티슈 이런 걸로 닦아내도 닦아낼 수가 있어요. 거의 같은 원리예요. 제가 이 가죽에 은펜으로 해서 그은 다음에 물에 적신 행주 가지고 지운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차례차례 띄워드릴 텐데 은펜으로 똑같이 해서 물티슈로 지우고 나서 말렸더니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근데 참고로 지금 왼쪽에 있는 버건디 같은 경우는 베지터블 가죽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shrunken, 이제 대표적인 크롬 가죽인데, 물론 모든 크롬 가죽이 은펜이 잘 지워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모든 베지터블 가죽이 이렇게 자국이 조금 남는 건 아니지만 꽤 많은 수의, 꽤 많은 대부분의 베지터블 가죽이 이런 식으로 은펜 자국이 조금 남습니다. 특히 어떤 경우가 있냐면 펜으로 이렇게 쭉 그었는데 뭔가 물이 흡수되듯이 해서 쭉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되는 가죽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은펜 지우개로 지우더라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지워지지 않고요. 뭔가 자국이 살짝 남습니다. 가죽에 침투해서 흡수된 거죠. 근데 꽤 많은 수의 크롬 가죽 같은 경우는 흡수되는 느낌이 아니라 표면에 살짝 떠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 가죽의 특성이 이런 펜의 특성하고도 연계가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되고, 은펜 지우개가 꼭 아니더라도 물티슈나 물에 적신 행주 가지고 지워지는 것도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볼펜은 지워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 내용 왜 은색인가에 대해서 별 이유는 없습니다. 다른 색을 쓰셔도 돼요. 금색을 쓰셔도 되고 흰색을 쓰셔도 되는데 저도 써봤어요. 다른 색깔도 써봤어요. 빨간색도 써보고 <laughs> 그랬는데 은색이 시인성이 제일 좋습니다. 금색 같은 경우는 약간 노란 계열이나 아니면 탄색 계열에다가 해놓으면 잘 보이질 않아요. 나는 그게 확실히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별로 안 좋고요. 흰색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은색은 그레이 계열이나 이런 데 하더라도 생각보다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은색이 제일 보편적으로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은색 이런 젤리 롤일 필요는 없으나 이게 왜 제일 많이 쓰이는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찌되었든 이런 펜 같은 경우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지워지는지 그런 특성을 짜투리 가죽에다 확인하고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모든 베지터블 가죽이 은펜이 지워지지 않는 건 아니고요. 모든 크롬 가죽이 지워지는 것도 아니에요. 크롬 가죽도 오래 놔두면 잘 안 지워집니다. 은펜 지우개나 뭐 그런 걸 하더라도 생각보다 잘 지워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은펜 같은 경우는 지우려고 하시면 바로바로 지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뭔가 영상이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네, 제가 한때 고민했던 내용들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